고난과 서름을 달래고자 희망을 담아 부르던 한민족의 가락 아리랑의 고향. 그 옛날 그 마음과 모습을 그대로 지켜내어 이제는 오히려 이국적인 낯설음과 눈부신 자연이 경이롭기까지 한 그곳. 자연과 문화가 강물처럼 흐르는 가장 아름다운 한국의 그곳. 정선입니다. 보고 싶다, 정선아. 금과 대자연의 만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환상적으로 꾸며진 화암동굴은 동양 최대 규모 석회석 광장과 크고 작은 종유석이 있습니다. 특별한 효능을 보인다는 화암약수는 칼슘, 불소 외에 아홉 가지의 필수 원소가 함유되어 신비로운 맛을 냅니다. 정선은 오늘도 전통과 새로움을 조화롭게 이어나가 보다 살기 좋은 한국의 고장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감동의 아리랑, 사랑의 아리랑. 정선입니다.